내 농장을 검색하거나 내가 방송했던 제목을 알려주고 검색해서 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아프리카 설명해 드릴게요.
자, 잠깐 질문하겠습니다. 아니, 유스트림을 지금 한 이유가 내가 지금 여기서 촬영을 아무거나 해가지고 내 카페에 올렸습니다.
네.
그러면 내가 고객들이 다 볼 수 있잖아요.
네.
근데 굳이 유스트림을 한다는 거는 시간적으로 예를 들면 더 많이 찍어서 볼 수도 있다든지 무슨 장점이 있습니까?
네. 장점 실시간. 실시간. 생방송은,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은 녹화해서 키네마스터로, 매지스터로 아니면은 그냥 원본 그대로 보여줄 수 있잖아요.
예,
근데 내가 찍고 나서 올리는 데까지 내가 오늘 올리면 오늘 보는 거고, 뭐 1년 후에 올리면 <laughs> 1년 후에 보여주는 거고, 그거는 그 영상을 내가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, 예, 나중에 보여주게 되는 거죠.
예, 예. 예.
근데 이 생방송은 그냥 말 그대로 생방송이에요. 실시간. 고객이랑 나랑.